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요즘 제가 어, 얘기가 <laughs> 말이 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핵심만 좀 짤막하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바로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그리고 황희석 열린민주당 최고위원 이 두 분의 검찰개혁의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고, 이제 그 내용과 또 또 조국 전 장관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 재판 관련해서도 꾸준히 입장을 밝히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에 조범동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동안 검찰, 윤석열 검찰이 그렇게도 주장하던, 그리고 언론이 같이 그걸 받아가지고 맹 공격을 하던 내용들이 그 논리가 전부 다 무너졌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간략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조범동 일 심 예상대로 조국 펀드, 대선 펀드 쏟아낸 언론들 반성해야 고발뉴스 내용인데요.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가 본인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렇게 간략하게 핵심 선고를 요약해봤습니다. 조범동 징역 사 년, 벌금 오천만 원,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 투자금 십억은 투자가 아닌 대여금, 그리고 코링크의 최고 의사결정권자는 이봉직, 이창권, 조범동. 한마디로 코-, 코링크 실소유주 관련해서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작년에도 저도 좀 틈틈이 다뤘었는데 코링크 실소유주는 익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정경심 교수 횡령 공범 아니고 권력형 범죄도 아니었고 증거인멸은 인정을 하는데, 이것은 정관에서 조국 전 장관의 처남, 한마디로 정경심 교수님의 동생 이름을 삭제해달라고 요청한 부분에 대해서 증거인멸을 인정한 것인데, 이건 원래 이름을 공개하면 안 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증거인멸로 보는 것은 의문이 있어서 상급심에서 파기될 수 있다는 게 최강욱 대표의 생각입니다. 이후로 쭉 보도를 이것저것 들여다봤는데요. 이게 정말 최강욱 대표님이 핵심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을 해주신 겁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들을 보면 정경심 교수님 십억 관련해서 투자금이 아닌 대여금이라는 사실, 저도 어, 영상을 통해서 몇 차례 다뤘었는데 이게 재판 과정에서 제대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횡령 공범도 아니고 또 권력형 범죄도 아니었다는 내용입니다. 여태까지 그렇게 들쑤시던 언론 어디 갔습니까? 결국 검찰 시나리오가 매우 허구적이고 또 조국 전 장관과 가족에 대한 수사의 정당성에도 당연히 심각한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결론이고요. 코링크 실질 소유주가 정경심 교수 내지 조국 전 장관이라고 그렇게 떠들어대놓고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링크 실소유주는 익성이고 권력형 범죄도 아니었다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조국 전 장관 처남이 투자자로 참여를 했는데 그걸 이름을 지웠다는 것 때문에 증거인멸이라고 하고 있지만 원래 이름을 공개하면 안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상급심에서 다시 한번 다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 코링크 실소유주는 익성, 그리고 조국 전 장관 측이 오촌 조카에게 사기를 당한 것이라는 주장에 재판부가 힘을 실어준 겁니다. 당연히 정경심 교수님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황에 다수의 언론이 중요한데요. 권력형 범죄가 아니다라는 헤드라인으로 내세운 언론이 대다수였지만 일부 언론은 여전히 제목 장사에 치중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에스비에스에선 조국 오촌 조카 조범동 징역 사 년, 정경심 공모 판단은 엇갈려, 이렇게 어떻게든 정경심 교수님 이름 석자와 공모, 엇갈림 판단 등의 표현을 연결해서 정경심 교수님과의 연관성을 자꾸 부각시키고 있고요. 이외로도 동아, 중앙, 파이낸셜 뉴스 여기서도 계속 그 조국 전 장관 측을 향한 부정적 뉘앙스가 강조된 제목을 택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언론들은 이른바 조국 검란 사태 당시에 조국 펀드라고 명명하며 정경심 교수를 마치 사모펀드의 실소유주로 몰고 갔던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어마어마한 기사량을 쏟아내지 않았습니까? 일단 언론도 정말 심각한 문제인 게 최근에 인국공 사태에 대해서도 제가 뭐 케이비에스 주진우 라이브라든지 새날 청국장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갈등과 분노를 유발하는 그런 내용들을 막 뿌려요. 심지어 거기에는 연봉 오천만 원 그 가짜뉴스까지도 막 섞어가지고 뿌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본 청년들 혹은 다른 이슈라고 치면 국민들이 이 이슈를 보고 접하고 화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느 순간 당연히 팩트를 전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팩트를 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언론은 옛다 받아라 이런 식으로 그걸 보도를 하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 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건 팩트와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 싸움으로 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근데 언론이 그 사이에서 자꾸 중재를 하진 못할 망정, 그러니까 팩트를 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은 감정 싸움을 부추기고 그걸로 자극적으로 만들어서 조회수를 뽑아 먹는다든지 혹은 본인들이 원하는 어떤 정치적인 이익을 그 목적을 달성하는 데에 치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정작 그 언론이 어느 순간 심판자가 돼 있다는 것도 정말 터무니가 없는데요. 저는 이 언론 개혁이야말로 정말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황희석 열린민주당 최고위원도 기억을 환기하고자 작년 기사를 올렸는데요. 조국 사냥에 합류했던 김경률, 진중권, 권경애, 목수정, 투기자본감시센터 등등 구정물에 손 담그지 않고 구경만 하면서 입진보를 외치던 이분들 이제 다시 어떻게 임낼지 지켜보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특히 투기자본감시센터는 조국 법, 전 법무부 장관이 육십육억 오천만 원의 뇌물을 받았다라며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 조범동 씨 등 일곱 명을 검찰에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조국 사모펀드가 대선펀드라고 주장했던 보수 야권 정치인들은 일 심 판결엔 왜 침묵하나요? 애초에 저는 이들이 보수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만, 또 조국 사태 이후 줄기차게 사모펀드와 정경심 교수와의 연관성을 주장해온 참여연대 출신 회계사와 진보성향 시민단체는 왜 이 같은 판결을 외면하겠습니까? 결국 이 따옴표 저널리즘의 한계가 여기서 드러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조국은 사모펀드다, 이 프레임을 기반으로 어마어마한 보도량을 쏟아부었던 언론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 언론의 심각한 현실에 대해서 저는 정말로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조국 육십육억 원 뇌물 받은 것, 이렇게 고발을 하기도 했었고요. 또 김무성은 조국 펀드 대선 준비비에 자금 만들려는 것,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홍준표 씨 또한 윤석열, 조국 루비콘강 건넜다, 유시민이 제일 즐거워, 이렇게 어, 이런 주장을 해서 이걸 또 언론이 그대로 받아쓰기도 했는데요. 특히 사모펀드 겨누는 윤석열, 재배당 압수수색 일주일 전부터 준비, 이게 작년 팔월 말에 나온 기사인데요. 이것만 보더라도 정말 얼마나 황당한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언론도 정말 문제인데요. 특히나 윤석열 검찰은 절대로 노년을 그 평안하게 마무리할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그 알려진 게 뭡니까? 조국 저거 나쁜 놈이다, 이런 식으로 윤석열 검찰청장이 주장을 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독대를 하려고 했지만 그게 실패를 했고, 결국에는 그 사모펀드를 들여다보니까 뭐가 제대로 안 나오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야, 그럼 조국 일가로 한번 쑤셔봐. 그래가지고 온갖 것 다 털어가지고 딸 중학교 이 학년 일기장이라든지, 심지어 그 정경심 교수님이 건강이 안 좋으시니까 압수수색을 최대한 신속하게 해달라는 그 전화를 마치 외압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 외압이 있는 게 어딥니까? 윤석열 검찰이 지금 중앙지검이라든지 대검 지휘부에서 그 한동훈을 감싸는 걸 비판하는 사람들을 외면하고, 이거야말로 지금 정말 심각한 문제를 저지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윤석열 검찰청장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직권남용했다, 그런 식으로 주장하면서 언론에다가 또 그 소스들을 흘려줘가지고 완전히 그 조국 전 장관뿐만 아닌 그 정경심 교수님 그리고 그 일가들을 완전히 박살을 내놨는데요. 저는 이러한, 이러한 언론의 행태가 굉장히 비겁하고 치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렇게 보도를 해놓고 아니면 답니까? 아니, 중요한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언론이 대문짝만하게 단독 속보 의혹 해가지고 일면에다가 실어놨으면, 만약에 근데 그게 팩트로 아닌 게 밝혀졌으면 그냥 스트레이트 그 제목 한 줄만 남길 게 아니라 실제로 그거에 맞는, 그것보다 솔직히 말하면 팩트를 훨씬 더 오랫동안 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못했습니다. 바로 잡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저는 오히려 처음에 보도를 다룰 때보다도 두 배, 세 배 그 본인의 그 잘못된 정보에 의한 잘못을 다음에 정정보도를 할 때 더 많이 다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이런 팩트를 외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모든 걸 다 챙겨볼 수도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언론은 여전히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언론개혁은 어느 정도의 입법을 통한 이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반드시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검찰에서는 이 조범동 씨 사모펀드 의혹을 신정경유착이라고 했지만 지금 법원에선 권력형 범행 증거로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입장을 밝혔고요. 그래서 투자가 아닌 대여다, 이 내용도 지금 밝혀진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지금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그리고 황희석 그 열린민주당 최고위원 이 두 분이 적극적으로 검찰개혁에 앞장을 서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 절대로 이들의 희생과 이 노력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것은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이거대로 가는 것이고, 언론의 변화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도 이 내용을 좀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 꼭 제 영상을 공유해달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 이런 식으로 재판 과정을 한번 봐라. 정경심 교수님 그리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 그렇게 뭐 권력형 범죄다, 뭐 투자를 했다, 사모펀드 의혹이 있다, 대선 펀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싹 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근데 그들한테도 이런 내용을 전해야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고 또 반드시 이런 분들의 명예를 회복시켜 드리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결론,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의 요약본만 보더라도 윤석열 검찰이 얼마나 터무니없었는지 그 실체가 아주 작게나마 드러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어, 정경심 교수님, 우리가 절대로 이 명예회복하던 그날까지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